행운사용법 81페이지. 헬렌 켈러의 성공 비결. 우리는 살면서 부정적인 말을 과연 몇 번이나 듣게 될까? 일본 아마존 종합 베스트셀러 1위, 당신의 소중한 꿈을 이루어주는 보물지도의 저자 모치즈키 도시타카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 20년 동안 보통의 가정에서 14만 번 이상의 부정적, 소극적, 파괴적인 메시지를 샤워기의 물처럼 받고 삽니다. 즉, 하루 평균 20회 정도 듣는 이런 메시지들은 어느새 그 사람의 말하는 습관, 버릇, 사고, 습관이 돼버립니다. 그 결과 18만 번 이상의 생각과 사고가 빠르게 머릿속을 지나가게 되고 대부분 자동적으로 프로그램화되면서 결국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일에 지배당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행동심리학자들의 추정에 따르면 우리 머릿속에는 어릴 적 어른들로부터 주입받은 말들이 끊임없이 반복 재생되는 테이프처럼 돌아가고 있는데 이를 검사하는데도 자그마치 2만 5천 시간이 걸린다고 한다. 또 한 연구에 의하면 초등학생이 성공적으로 과제를 수행하도록 북돋아 주기 위해서는 비난하거나 비판하는 말보다 칭찬하는 말을 4배 더 많이 해줘야 하며 좋은 습관을 지니도록 하려면 8배의 칭찬이 필요하다고 한다. 하지만 불행히도 현대인은 하루 한 번의 칭찬에 20번에서 30번의 비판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다. 결국 어린 시절로부터 끊임없이 들어온 하루 20, 30번에 달하는 부정적인 말들이 우리의 생각과 사고의 습관을 형성하게 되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평생 부정적인 사고에 사로잡혀 살게 되는 것이다. 우리 속담에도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이 있지 않은가. 이렇게 계속 부정적인 말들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우리 몸은 부정적인 영향을 받게 된다. 이를 의학적으로 증명한 연구 결과가 있다. 캘리포니아 대학 건강심리학 교수 마가렛 케메니는 연극 배우가 부정적인 말과 생각을 반복적으로 하는 악당의 역할을 마치고 난 후 혈액을 분석해 보았는데 실제 악역을 연기했던 배우의 혈액에서 나쁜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거는 실제 헐리우드에서도 악역을 맡았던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내용에서도 알 수 있고, 또 저도 짧은 연극이었지만 제가 그 악마 역할을 잠시 맡았는데 그 당시에 어머니랑 되게 싸우면서 와, 이거, 와, 이게 정말로 영향을 많이 미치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한국의 경우에는 정보석 선생님이 주로 선한 연기만 하다가 드라마 자이언트에서 악역을 맡고 나서 그 와이프에게도 막 밥상을 뒤엎는다든가 그런 자기도 용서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을 직접 한 걸 보고 굉장히 놀랬다고 합니다. 그럼 정보석 선생님은 어떻게 악당의 마인드에서 벗어나셨을까요? 주로 시간이 많을 때는 멀리 여행을 갔다 오시고 시간이 별로 없을 때는 술을 많이 마셔서 그 배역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83페이지 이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강력한 말의 힘을 지금 당장 확인해보고 싶다면 먼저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살핀 후 얼굴을 찡그리며 10번 이상 짜증나! 짜증나! 라고 말하고 마음과 신체의 반응을 살펴보라. 단 10번의 말로도 실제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이번에는 칭찬의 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헬렌 켈러는 열병으로 인해 생후 19개월 만에 장님의 귀머거리 벙어리가 되었지만 하버드 대학 레드클리프 칼리지를 우등으로 졸업했다. 그녀의 놀라운 정신력과 이를 바탕으로 한 탁월한 성취는 장애인들에게 희망을 주었으며 작가이자 사회사업가로 그 이름을 역사에 길이 남겼다. 과연 헬렌 켈러의 놀라운 성공 비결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칭찬의 힘이었다. 헬렌 켈러라는 이름과 떼어놓을 수 없는 위대한 교사 설리번은 10살부터 남동생과 함께 고아원에서 자랐다. 그녀는 학대와 고통 속에서 성장했을 뿐만 아니라 남동생을 먼저 떠나보내는 비극을 겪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눈병에 걸려 실명 직전까지 가기도 했다. 하지만 설리번은 낙망하지 않았고 이를 오히려 더 큰 사랑으로 승화시켜 평생 헬렌 켈러를 위해 헌신적으로 봉사하며 살았다. 이러한 설리번 선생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성장한 헬렌 켈러는 스스로 자신에 대해 칭찬하는 말을 무려 3,000가지나 찾아낼 수 있었다고 한다.
와, 스스로의 장점 그리고 그것을 칭찬하는 말을 3,000가지나 찾은 것이네요. 비록 입으로 하는 말은 못 알아들었겠지만 설리번 선생님이 온몸으로 전해주었던 칭찬의 말이 헬렌 켈러를 이토록 긍정적이고 뛰어난 사람으로 성장하게 한 것이다. 칭찬에 관한 연구 중 가트맨 비율이라는 것이 있다. 오랜 기간 부부들을 연구하여 행복한 부부 사이의 가장 바람직한 상호관계 비율을 찾아낸 워싱턴 대학의 존 가트맨 박사의 이름을 딴 용어다. 이 비율에 따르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부부는 부정적인 말에 비해 긍정적인 말을 최소 5배 이상 많이 한다고 한다. 이 비율은 다른 유형의 관계들과 비교해보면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그것은 아래와 같다. 부모는 어린 자녀에게 긍정적인 말을 부정적인 말보다 3배 많이 해야 되고, 직장 상사는 부하 직원에게 긍정적인 말을 부정적인 말보다 4배 더 많이 해야 되고, 배우자 간에는 5배, 친구 사이에는 8배, 리틀리그 코치와 아이들 사이에는 10배, 점원과 고객은 20배, 부모와 장성한 자녀는 100배, 그리고 본인과 시어머니 또는 장모, 이제 mother-in-law 같은 경우는 1000배를 많이 해야 된다고 합니다. 즉 999번 좋은 말 하다가도 한 번 안 좋은 말 들으면 그게 정말 오래 가는 거예요. 이 표에 따르면 부모와 어린 자녀가 바람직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말을 부정적인 말보다 3배 더 많이 해야 됩니다. 고부간의 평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1000배나 더 해야 되죠. 하지만 현실에서는 부정적인 말을 훨씬 많이 하기 때문에 아주 작은 문제만 생겨도 큰 갈등을 겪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칭찬의 힘을 직접 몸으로 느껴보자. 지금부터 미소를 짓고 10번 행복해. 나는 지금의 내가 참 좋아. 혹은 그냥 짧게 행복해 라고 말하고 마음과 몸의 반응을 살펴보자. 단지 10번을 말했을 뿐인데 심신의 행복감이 깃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행운 포인트. 우리가 일상에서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는 말이 우리 인생을 결정한다.